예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나스닥터 미국 주식 채널입니다. 3월 6일 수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미국 시장이 이제 전날 급락이 나왔었죠. 그래서 이날은 이제 전날 급락에 따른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왔었고요. 장중에는 사실은 뭐 상당히 많이 올랐다가 종가에는 다시 밀리는 그런 양상이었고요. 전반적으로 하여튼 이날은 뭐 특징주라고는 볼 수 있는 거는 이제 반도체죠. 반도체가 이제 급등이 또 나오면서 전날 급락이 나왔다가 이날 급등. 그래서 반도체는 또 다시 사상 최고가입니다. 뭐 반도체를 제외한 이제 나머지는 뭐 그렇게 강한 건 아니었는데, 오늘도 성장주보다는 좀 가치주 쪽이 조금 더 좋았던 그런 날이었고요. M7은 강보합 정도였고, 테라픽 10은 플러스 0.39, 테라픽 10은 뭐 상당히 그래도 괜찮았던 그런 날이었고요. 어쨌든 이제 이게 이제 강세장은 어쨌든 이제 성장주가 주도하는 장이 강세장인데요. 저기 M7이 결국 이제 성장주고, 요 하단에 있는 이제 VOG가 이제 성장주인데요. 성장주가 좀 약했다. 그런 걸 알 수가 있고요. 이날 어쨌든 뭐 이제 전날 지수가 이제 워낙 급락을 해서 이제 반등은 나왔는데, 그렇게 반등도 결국 이제 후반에 이렇게 밀리는 거를 보면은 뭐 반등도 그렇게 강한 건 아니었다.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매그니피센트 7 중에서는 이제 두 개가 올라가고 다섯 개가 이제 하락을 하는 그런 양상이었고요. 테라픽 10은 8개가 상승하고 두 종목이 이제 하락을 하는, JP 모간은 뭐 이날도 또 사상 최고가입니다. 하여튼 JP 모간, 하여튼 금년 중에 하여튼 요 강세였던 종목들, 여기 버크셔 해더웨이라든지 마그나, 아니 마스터카드 뭐 이런 쪽도 하여튼 강했고, 일라이 릴리는 뭐 소폭 반등 정도로 됐고요.
이날 이제 개장 전에 이제 고용지표 발표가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예상치보다는 약간 미달하는 정도로 뭐 큰 영향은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전날 장마감후 실적 발표했던 이제 크라우드 스트라이크, 이거는 시간에서 그날 뭐 23%대 올라가다가 이날 종가는 이제 플러스 10.8%, 그리고 로스 스토어는 요건 뭐 소폭 하락을 했고요. 이날 결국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또 사상 최고가를 갱신을 했고, 이제 나머지는 이제 사상 최고가에서 약간씩 이제 거리가 좀 있죠, 이제. 그리고 이제 빅10 중에서는 역시 이제 반도체, 요 엔비디아, 그 다음에 TSMC, 브로드컴 뭐 이런 쪽이 좋았고, 하여튼 뭐 참 TSMC가 어마어마하네요. 7,340억 불. 삼성전자의 이제 두 배가 훨씬 넘는데요. 이 정도면은. 우리나라 시장에 하여튼 부진이 상당히 심각하네요. 그리고 이제 종목별 등락을 보면은 다우는 16대 14, 나스닥 100은 이제 68대 32, 전체 130대 58. 한 상승이 하락이 한 2배 정도 되는 그런 날이었고요. 그리고 이제 이날 이제 지수는 반등에 성공했는데 요 빅스는 소폭 상승을 했고, 그리고 이 의외로 이제 10년물 국채는 또 제법 떨어지는 그런 날이었습니다. 그리고 유가가 또 다시 올랐고, 유가가 하여튼 금년 들어 그냥 꾸준히 좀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세고요. 예, 업종별로 보면은 이제 반도체가 상승을 했고, 바이오 헬스, 그러니까 성장주에서도 보면은 이제 뭐 요 소프트웨어 뭐 이런 쪽이 좀 상승을 했고, 은행주가 상승을 했고, 그리고 이제 자동차는 이날도 좀 제법 하락을 하는, 테슬라가 또 2.3% 하락을 하면서 자동차는 여전히 좀 부진한 그런 양상이었습니다. 이제 이날 종합적으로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은, 어쨌든 이날 시장은 이제 전날 급락에 따른 이제 기술적 반등 정도 상황이 연출이 됐고, 뭐 크게 의미를 뭐 부여할 만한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.
일단 뭐 이게 이제 지금 이제 어쨌든 이제 어제 3월 5일 마감 기준으로 이제 단기 추세는 이제 하락으로 전환됐는데, 이게 이제 하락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오늘 이제 추가 반등이 나오면 또 이게 또 매수로 또 반전될 가능성도 뭐 여전히 아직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는 한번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. 일단 추이를 조금 더 지켜보는, 추가적인 이제 추세 진행 여부는 이제 좀 지켜보는 그런 이제 상황이 되겠습니다. 일단 오늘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